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실전에 자주 등장하는 그러한 실전 맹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바둑을 두시다 보면 이러한 형태가 상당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백이 이렇게 눈목자 두고 두 칸까지 벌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곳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확실하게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가 이런 곳 이렇게 쳐들어가는 수예요. 맞아요. 여기 들어가는 수 좋은 수인데요. 지금 여기 벌림이 되어 있을 때는 물론 이런 식으로 수순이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순은 뭔가 하나를 빼먹고 간 그런 아쉬운 수순이 돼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요. 여기선 이곳을 먼저 하나 두는 수가 절대 좋은 수가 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실전에서 이렇게 먼저 두게 되면 나중에 요, 이렇게 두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두었다고 가정을 하고 흑이 이곳을 나중에 두게 되면 이곳으로 받아주질 않죠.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둡니까? 당연히 일로 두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수순은요, 바로 이곳을 둬야 됩니다. 그러면 백이 이곳을 두기에는 조금 곤란해요. 왜냐면 여기에 지금 어떠한 수도 없기 때문에 나중에 이곳 차단당하는 그러한 약간의 불안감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곳으로 둘 수는 없고요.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막아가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흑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가만히 이곳을 들어갑니다. 백이 만약에 이곳을 막으면 지금처럼 두고 밀면 뻗어서 아주 깔끔하게 여기 있는 돌을 차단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흑이 대성공이 되겠죠. 자, 그래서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뒀을 때에는 이곳을 두면 이곳으로 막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흑이 치받아요. 그리고 백이 여길 두면 다시 한번 젖힙니다. 백은 여기서 이곳을 막는 수와 젖히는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이곳으로 막게 되면 단수 치고 나오는 순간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연결이 되고 여기 교환이 아주 좋게 활용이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곳을 뒀을 때 다시 한번 이곳을 젖히는 수도 있기는 해요. 백 입장에선. 이때는 흑이 이렇게 두고 먹는 수도 가능을 하고요. 지금은 여기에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곳을 끊는 수보다는 그냥 연결하는 수가 좋습니다. 그럼 백이 연결했을 때 이렇게 한 칸 띄어서 귀를 흑이 모두 빼먹고 살아서 이건 역시 흑이 성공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걱정되는 게 뭐냐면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막는 건 쉬운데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땐 가만히 이곳을 둡니다. 그리고 백이 만약에 이곳을 젖혀오면요, 이때 이곳을 막고요. 연결하면 여기서 중요한 수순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곳을 젖혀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곳을 두면 가만히 여기서 뭐 연결하는 수도 물론 될 수는 있지만 더 쉬운 수는 일선을 빠지면 됩니다.
그러면 여길 두면 지금처럼 두어서 치중을 오더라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백이 이제 막 이런 데를 두는 수가 약간은 조금 까다로운 그러한 수순이긴 한데요. 지금은 이런 곳을 둘 수가 없는 이유가 만약에 이곳을 흑이 연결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이렇게 두면 여길 빠져나오는 수가 있죠. 그러면 막더라도 끊는 순간 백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늦춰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돌이 또 역할을 하죠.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렇게 나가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역시나 이 수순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백도 이렇게 뻗는 수가 약간 흑 입장에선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여기선 여러분 이 수를 하나 알고 계신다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을 두면 이렇게 둬서 살리면 되고요. 다시 한번 이런 곳을 이렇게 치중 오면 이런 데를 하나 받아주시고요. 이렇게 두면 먹여치기까지 하십시오. 그 다음에 막음, 뭐 단수 쳐도 되고요. 막아두면 이 돌이 떨어지면 안 되죠. 그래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고 일선을 뻗게 되면 역시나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는 백도 참 어떻게 둬야 된다 제가 딱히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자, 이곳까지 들어가는 순간 백은 뭐 어떻게 둬야 되는지, 될지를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를 먼저 두고 받아주면 그때 들어가는 것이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럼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 수 역시 여기선 재밌는 수순이 있는데요. 이런 곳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코 붙이는 수가 좋아요. 자, 그러면 백도 이곳을 젖혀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다시 한번 젖히는 수가 좋고요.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두면 단수치고 흑 한 점을 버리고 빠져나가고 지금처럼 두어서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러면 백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수가 뭐냐면 요런 데 연결하는 수죠. 하지만 요 수는 가만히 빠지면 됩니다. 이곳을 두더라도 이렇게 호구 쳐서 사는 수순이 있어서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일 무서운 수가 사실 여기 막아오는 수예요. 자, 이곳을 막아오게 되면 여기 하나 단수를 칩니다. 그럼 백이 연결을 하겠죠. 이때 흑이 이런 걸 하나 뻗어둬도 돼요. 그러면 여기 호구 치면 살기 때문에 여기 잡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하나 찌르고 막으면 끊는 순간 여길 잡을 수는 없죠. 여기 있는 백두점이 잡히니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때 가만히 이렇게 두게 되면 음, 여기를 이렇게 치고 나와야 되는데 가만히 뻗어만 두더라도 어떻습니까? 물론 실리는 백이 차지를 했지만 여기에 있는 여기 벌렸던 백 한 점을 흑이 잡았기 때문에 이 수순 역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항상 이런 곳을 먼저 들어가시려고 또는 이런 데 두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기 두시기 전에 먼저 이곳 하나 교환해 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들어가는 수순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